안녕하세요. 노후걱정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모임에 나가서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세 가지에 대해 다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링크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모임에 나가면 무조건 부러움을 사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혹시 동창회나 모임에 다녀오신 날 마음 한구석이 왠지 모르게 씁쓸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겉으로는 웃으며 박수 쳐줬지만 유독 모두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비싼 옷, 자식 자랑, 높은 지위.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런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었죠. 과연 그 사람들의 진짜 비결은 무엇일까요? 오늘 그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먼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이 나는 사람들의 비밀, 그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러움을 사는 사람은 바로 은퇴 후에도 자신의 일을 꾸준히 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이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생계수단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노후에 안정적인 수입이 있다는 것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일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OECD 국가 중 가장 높은 수준이라는 통계는 우리를 씁쓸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일의 가치는 그보다 훨씬 더 깊고 넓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 오랜 친구 중에 교직에서 정년퇴직한 친구가 있습니다. 평생을 아이들과 부대끼며 열정적으로 살아온 친구였기에 퇴직 후의 허전함을 누구보다 크게 느꼈습니다. 처음 몇 달은 밀린 잠도 자고 여행도 다니며 자유를 만끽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친구의 얼굴에는 그늘이 드리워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갈 곳이 없고 자신을 찾는 사람도 없다는 사실이 그를 무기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나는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 친구의 그 한마디가 아직도 뇌리에 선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는 동네 도서관에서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독서 지도를 해보는 것이 어떻겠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이 나이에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라며 손사래를 쳤지만 아이들의 초롱초롱한 눈망울을 보고 있자니 옛 생각도 나고 가슴 한구석에서 무언가 뜨거운 것이 다시 끓어오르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작한 봉사활동은 친구의 삶을 180도 바꾸어 놓았습니다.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함께 토론하며 친구는 다시금 생기를 되찾았습니다. 아이들은 그를 선생님이라 부르며 따랐고 그는 아이들에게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나눠주는 것에서 큰 보람과 행복을 느꼈습니다. 이제 그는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 사회의 일원으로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다는 존재감을 되찾은 것입니다.
모임에 나온 친구의 얼굴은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하고 자신감 넘쳐 보였습니다. 더 이상 값비싼 식사를 사는 친구를 부러워하지 않았고 해외여행 다녀온 이야기를 무심히 듣고 넘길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의 내면이 충만해졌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예로 대기업에서 평생을 서류와 씨름하며 삭막하게 보냈던 한 선배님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은퇴 후 그는 젊은 시절부터 막연히 꿈꿔왔던 바리스타 자격증에 도전했습니다. 주변에서는 그 나이에 무슨 고생이냐며 말렸지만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매일같이 학원에 나가 커피 내리는 법을 배웠습니다. 서툰 솜씨에 손을 대이긴 여러 번이었지만 원두의 향을 맡고 정성껏 내린 커피를 사람들이 맛있게 먹을 때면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했다고 합니다. 지금 그분은 동네의 작은 카페에서 일주일에 서나흘 오후 시간 동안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큰 돈을 버는 것은 아니지만 젊은이들과 스스럼없이 어울리고 단골 손님들과 소소한 안부를 나누는 그 시간 속에서 이전에는 결코 느껴보지 못했던 삶의 여유와 즐거움을 만끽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일은 우리에게 정신적인 만족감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건강과 사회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규칙적으로 아침에 일어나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거나 활동 장소로 나가는 것 자체가 훌륭한 건강관리 비법입니다. 몸을 움직이고 머리를 쓰고 사람들과 대화하는 모든 과정이 우리의 뇌와 신체를 건강하게 자극하여 우울감이나 무기력증을 예방하고 치매와 같은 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낮춘다는 것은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증명된 사실입니다. 시골에서 작은 텃밭을 가꾸는 것도 훌륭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이웃 어르신은 매일 아침 텃밭에 나가 작물들을 돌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흙을 만지고 씨앗을 심고 싹이 돋아나는 것을 보며 생명의 신비를 느낍니다. 그렇게 정성껏 키운 상추와 고추를 자식들에게 나눠주고 이웃과 함께 나눌 때 느끼는 기쁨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닙니다. 텃밭을 가꾸는 육체적인 노동은 그에게 건강을 선물했고 수확물을 나누는 과정은 이웃과의 정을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처럼 노년의 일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클럽이나 노인복지관 또는 워크넷과 같은 공공 플랫폼을 잘 살펴보면 생각보다 다양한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동네 환경미화나 교통안전 도우미 같은 공익형 일자리부터 자신의 경험을 살려 청년 창업가에게 멘토링을 해주는 사회 서비스형 일자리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 뜨개질이나 목공예 같은 취미를 발전시켜 작은 공방을 열거나 온라인으로 자신의 작품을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소속감과 역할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여전히 이 사회의 한 부분이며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믿음. 그것이 바로 은퇴 후에도 자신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서 빛이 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부러움을 사는 사람은 바로 나이가 들수록 귀티가 나는 사람입니다. 젊었을 때의 아름다움이 화려한 꽃과 같다면 노년의 아름다움은 은은한 난초의 향기와 같습니다. 그리고 그 향기의 정체가 바로 귀티입니다. 우리는 종종 부티와 귀티를 혼동하곤 합니다. 부티가 명품 옷이나 비싼 보석, 고급차와 같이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들에서 비롯된다면 귀티는 돈으로는 결코 살 수 없는 그 사람의 내면에서부터 우러나오는 품격을 의미합니다. 오히려 온몸을 명품 로고로 휘감고 목소리를 높여 자신의 부를 과시하는 사람에게서는 귀티가 아니라 천박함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정한 귀티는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그 사람의 삶의 태도와 인격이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것입니다. 링컨 대통령은 사람은 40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저는 이 말이 나이가 들수록 더욱 절실하게 와닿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얼굴에는 살아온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새겨집니다. 평생을 감사와 긍정의 마음으로 살아온 사람의 얼굴에는 온화한 미소와 편안함이 깃들어 있고 늘 불평불만에 사로잡혀 살아온 사람의 얼굴에는 날카로운 신경질과 불만이 깊은 주름으로 남아있게 마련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연세가 70이 넘으셨지만 그분을 뵐 때마다 참 곱게 늙으셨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그분은 늘 허리를 꼿꼿하게 펴고 반듯한 자세로 걸으십니다. 비싼 옷을 입는 것도 아닌데 항상 다림질이 잘 된 깨끗한 옷을 단정하게 차려입으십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것은 그분의 표정입니다. 사람을 대할 때면 항상 부드러운 눈빛으로 지그시 바라보며 입가에는 잔잔한 미소를 머금고 계십니다. 그 미소 앞에서는 누구라도 마음의 무장을 해제하고 편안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게 됩니다. 이러한 귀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자기관리의 결과물입니다. 매일 아침 가벼운 산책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소박하지만 건강한 식단으로 식사를 하며 끊임없이 무언가를 배우고 사람들과 교류하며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려는 노력. 이러한 일상의 작은 습관들이 쌓이고 쌓여 그 사람만의 독특한 분위기와 품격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반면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비싼 화장품을 쓴다 해도 구부정한 자세나 퉁명스러운 말투, 남을 험담하는 입술은 그 모든 것을 허사로 만들어버립니다. 특히 귀티는 그 사람의 말에서 가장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사용하는 단어, 말투, 그리고 대화의 내용 자체가 그 사람의 품격을 결정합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결코 남을 깎아내리거나 험담하는 방식으로 자신을 높이지 않습니다. 대신 칭찬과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으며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단어를 사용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의 대화는 듣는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새로운 영감을 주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히 말을 예쁘게 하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그 사람의 시선과 철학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적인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도 귀티의 중요한 원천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세상 일에 무관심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길 멈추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신문을 읽고 책을 가까이 하며 세상의 변화에 열린 마음을 갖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서는 눈빛에서부터 총기가 느껴지고 대화의 깊이가 다릅니다. 진정한 귀티는 외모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말과 행동에서도 깊이 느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기 주장이 강해지고 남의 말을 듣기보다는 가르치려 드는 경향이 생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귀티나는 어르신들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경험을 자랑처럼 늘어놓지 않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조용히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순간에 자신의 지혜가 담긴 따뜻한 조언 한마디를 건넵니다. 모임에서 유독 대화의 중심에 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심이 시끄러운 자기 자랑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이끌어내고 모두가 대화에 즐겁게 참여하도록 분위기를 주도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귀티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내 생각에는 말이야 라고 단정적으로 말하기보다는 그럴 수도 있겠군요. 저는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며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대화의 여지를 남겨둡니다. 또한 그들은 감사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식당에서 음식을 가져다주는 종업원에게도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잊지 않고 작은 도움에도 진심을 담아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이러한 사소한 한 행동 하나하나가 그 사람의 인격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타인에 대한 존중과 배려, 그리고 세상에 대한 감사함, 이것이 바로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삶의 연륜이 만들어낸 진짜 명품이자 귀티의 본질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장 깊은 부러움을 느끼게 되는 사람은 바로 남과 비교하지 않고 오롯이 자기만의 삶에 충실한 사람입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에 남을 의식하고 비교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본능일지도 모릅니다. 젊었을 때의 비교와 부러움은 때로는 우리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성장의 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기에 접어들어서까지 남의 시선에 얽매여 산다는 것은 얼마나 피곤하고 불행한 일일까요? 중국의 사상가 장자는 추수 편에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존재라고 뽐내던 황하의 신 하백이 넓은 바다를 보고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어서 바다의 신 북해약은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각자의 기준 속에서 살아가며 서로를 부러워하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다리 많은 지네는 다리 없는 뱀을 부러워하고, 뱀은 형체 없는 바람을, 바람은 세상을 보는 눈을, 눈은 마음을 부러워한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는 평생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며 살아갑니다. 돈이 없는 사람은 돈 많은 사람을, 자식이 속썩이는 사람은 자식이 성공한 사람을, 몸이 아픈 사람은 건강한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남을 부러워하는 동안 정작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의 소중함은 잊어버리고 맙니다. 진정으로 부러운 사람은 바로 이 비교의 늪에서 벗어나 내면의 완전한 자유를 얻은 사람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남들이 정해놓은 성공의 기준에 자신을 꿰어 맞추려 애쓰지 않습니다. 자식이 명문대를 나오지 않았어도 그저 제 밥벌이를 하며 건강하게 살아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줄 압니다. 큰 평수의 아파트에 살지 않아도 비가 새지 않는 아늑한 나의 집에서 평온함을 느낍니다. 그들은 어떻게 보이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집중합니다. 이런 태도는 고대 스토아 철학의 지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행복은 통제할 수 없는 것들, 예를 들어 타인의 평판이나 재산, 건강의 변화 같은 것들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오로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 즉 우리 자신의 생각과 태도에 집중할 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남의 삶을 부러워하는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어리석은 행동일 뿐입니다. 남을 의식하지 않는 삶은 결코 초라하거나 외로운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어떤 삶보다 풍요롭고 즐거울 수 있습니다. 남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졌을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집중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70평생 그림이라고는 그려본 적 없던 할머니가 동네 문화센터에서 수채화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삐뚤빼뚤한 선과 어색한 색감에 부끄러워했지만 곧 그림을 그리는 행위 자체에서 큰 즐거움을 느끼게 됩니다. 누가 내 그림을 보고 잘 그렸다고 칭찬하는지, 못 그렸다고 흉보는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얀 도화지 위에 내가 그리고 싶은 세상을 펼쳐 보이는 그 시간이 소중할 뿐입니다. 그렇게 완성된 그림을 손주에게 선물했을 때 손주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할머니에게는 세상 가장 큰 행복입니다. 최근에는 이런 분들도 많습니다. 은퇴한 아버지가 아들뻘 되는 젊은이에게 영상 편집 기술을 배워서 자신의 소소한 일상을 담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구독자가 몇 명이든 좋아요가 몇 개가 달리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텃밭 가꾸는 모습, 아내와 함께 산책하는 풍경, 손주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장면들을 기록하고 세상과 공유하는 그 과정 자체를 즐깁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소확행, 즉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자 남의 시선이 아닌 나 자신의 만족을 위한 창조적인 활동입니다. 또 다른 누군가는 젊었을 적부터 꿈꿔왔던 악기를 배우기 시작할 수도 있고 전국을 자전거로 여행하며 아름다운 풍경을 눈과 마음에 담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조용한 서재에 앉아 평생 읽고 싶었던 책들을 읽으며 지적인 탐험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모든 활동이 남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오로지 나 자신의 기쁨과 만족을 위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자기만의 행복을 갈굴 줄 아는 사람은 모임에 나와서도 편안하고 여유롭습니다. 다른 사람의 자랑에 조바심을 내거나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지 않습니다. 그저 각자의 삶의 방식을 존중하며 그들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축하를 보낼 줄 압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행복이란 남과의 비교를 통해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만족감으로부터 샘솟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모임에 나갔을 때 진심으로 부러움을 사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첫째, 은퇴 후에도 자신만의 일로 삶의 활력을 잃지 않는 사람. 둘째, 오랜 세월의 지혜와 인격이 쌓여 자연스러운 귀티가 나는 사람. 마지막으로 남과 비교하지 않고 오로지 자기만의 행복을 가꾸며 살아가는 사람. 이 세 가지 특징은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모아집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만의 삶의 주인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 이상 세상이 정해놓은 잣대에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하루하루를 충실하고 의미 있게 채워나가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인생의 황혼기에서 추구해야 할 진정한 가치이자 모든 이들의 부러움을 사는 멋진 삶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글을 읽으시는 모든 분들이 남은 생을 그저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야기 나눈 사람들처럼 자신만의 빛깔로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하여 언젠가 어느 모임에선가 바로 당신이 누군가에게 참 멋지게 나이 들어가는 닮고 싶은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